어, 새벽을 깨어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이 십이 장의 말씀부터는 이제 유월절 한 주 전에 행하신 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제 보았던 저희 이 십일 장 이 오십사 절 유대인이 피해 계셨던 이 예수님께서 이 오십오 절 유월절이 가까움에, 그리고 오늘 십이 장 일 절 말씀에 유월절 엿새 전에라는 이 유월절을 강조하면서 유월절에 일어날 놀라운 일들을 이제 요한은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기 어, 전에 첫 번째로 머무신 곳이 베다니였습니다. 이 베다니는 본문에서 말하고 있듯이 나사로를 살리신 곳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을 위한 잔치가 있었고 일을 하는 마르다와 예수와 함께 앉은 이 나사로를 지나 본문은 지극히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신의 머리털로 이 발을 닦은 마리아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그 당시 향유, 곧 순전한 나드 이 한 근은 가룟 유다가 말하듯이 어, 노동자 일 년치의 임금에 해당하는 매우 값비싼 어, 향유였습니다. 이 인도에서 나는 이런 수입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비싸기도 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 향유를 붓고 발을 씻은 마리아에 대한 이 행위는 자신의 오빠인 나사를 살려주신 것에 대한 감사와 메시아이신 주님에 대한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나드는 이 쓰임이 달랐습니다. 나드는 왕에게 기름 부을 때 사용되는 것이 오늘 마리아가 예수님께 바쳤던, 부었던 이 향유, 곧 순전한 나드였던 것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마리아는 왕 되신 그리고 메시아이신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고백하며 이 값비싼 이 향유도 아낌없이 주님께 부어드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엿새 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수난과 죽음 그리고 장례를 예비한 이 행위라는 점에서 이 의미가 매우 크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마리아가 예수님께서 죽, 어, 대속, 예수님의 그 죽음의 대속을 알고 한 행위는 아니겠지만 자신이 이 깨닫지 못하는 중에서라도 예수님의 장례를 이 예비하는 모습이라는 것이죠. 한편 이 마리아의 구원자 되시는 이 고백에 어, 과는 이 대조를 이루는 자의 모습이 나오는데 바로 주님을 배반하는 가룟 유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 가룟 유다는 어떻습니까? 마리아가 자신의 예수님 대신 이 고백으로 향유를 붓는 이 구속자, 구속사적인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그 순간 돈에 물어, 돈에 눈이 멀어서 그 비싼 향유의 값을 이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탐욕이 아니라 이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하는 척 마리아를 책망하면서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임에도 불구하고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불신하며 배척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질과 권력, 정말 세상의 것에, 부질없는 이 세상의 것의 탐욕으로 우리가 눈이 멀게 된다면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닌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구원자이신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습은 가룟 유다뿐만 아니라 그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도 예수님을 불신하고 죽이려고 한 모습을 통해서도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관심을 가지고 정말 세상에 대한 이 욕심이 있다면 우리가 교회를 비록 다니고 있고 예배를 다니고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가장 중요한 본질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허송세월을 보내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마리아 이 행동을 기쁘게 받으신 것은 값비싼 향유를 주님께 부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돈과 열정이 있으면 음, 다른 사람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마리아가 아니더라도 이 비싼 향유, 돈이 있으면 예수님께 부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이 향유를 붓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주님의 발을 씻긴 믿음을 예수님께서는 보셨다라는 것이죠. 당시 유대 사회에서 여성이 머리를 다른 사람 앞에서는 풀어서는 안 되는 관습도 있었고, 그리고 자신의 인격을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함부로 여성이 다른 사람 앞에서 머리를 풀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주님을 위하여 이 자신의 수치도 잊고 자신의 모든 것으로 예수님을 사랑한 믿음을 보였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도 이 마리아와 같은 믿음으로 우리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을 사랑하고 정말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마음을 다한 정말 중심에서 나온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이 값비싼 향유를 아낌없이 부어드릴 수 있는, 주님께 드릴 수 있는 믿음으로 정말 이 세상에서 복음의 향기를 정말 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전심으로 사랑하느냐에 대한 정말 내게 있는 정말 값비싼 이 향유를 주님께 드릴 수 있겠냐라는 어, 말씀을 저에게 종종 하실 때가 있었어요.
한 번은 제가 대학생 때였습니다. 이게 제가 대학생 때 예배를 또 드리러 가서 예배를 잘 드리고 헌금하는 시간이 되었어요. 자, 그래서 헌금을 이렇게 지갑을 꺼내서 아, 이제 하나님께 드려야겠다 하고 딱 꺼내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정말 기가 막힌 타이밍에 제가 지갑에 돈이 가장 많을 그때에 <laughs> 하나님께서 그 돈을 전부 나에게 줄 수 있겠느냐, 나를 사랑하는 그 마음을 나에게 줄 수 있겠느냐 하시는 거예요. 그때 제 대학생인데, 돈이 없는 대학생 때, 신학생일 때, 하, 이 돈이 그때 한 칠만 원 있었던 것 같아요. 아직까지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칠만 원 있었는데 하, 그 돈으로 제가 이 한 주를 또 살아야 되고 또 먹고 차비도 해야 되는데 하, 순간 고민했습니다. 이걸 다 드려야 되나 진짜. 그냥 정말 마음을 보신 하나님께 만 원만 드리면 되지 않을까 고민을 했는데 결국에는 제가 다 드렸어요. 제가 그런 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시고 이 세상의 모든 어, 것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시기 때문에 정말 나에게 있는 것은 정말 아낌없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마음이 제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이렇게 가끔씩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정말 그런 말씀 우리에게 하실 때에 우리는 이 마리아와 같이 이 값비싼 향유를 아낌없이 정말 주님께 드릴 수 있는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이 아니에요. 정말 우리가 마음을 다한 그 마음, 믿음을 정말 주님께 드릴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왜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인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베다니에서 하루를 보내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다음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고 계십니다. 왕 되시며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왕이 입성할 때 타는 이 병거와 말을 타는 것과는 다르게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셨습니다. 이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하고 있는 이 스가랴의 성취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군림하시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도리어 자신을 대속물로 내어주셔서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구속의 주이시며 평화의 왕이시며 겸손의 왕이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소식을 들은 이 수많은 사람들이 거리로 뛰쳐나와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호산나를 외치고 있습니다. 어, 당시 기록에 따르면 이 십이 절의 이 명절이라고 나오죠. 곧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날은 유월절입니다. 이 유월절에는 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나와 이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 드렸는데 약 이백칠십만 명 정도가 모였을 것이라고 어, 추적하고 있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쳤다라는 것이에요. 이들은 수많은 이적과 기적을 나타내시며 그리고 이제는 죽은 자까지 살리시는 예수님께서 자기들의 어, 왕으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로마를 무찌르고 승리와 구원을 가져다 줄 자로 이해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을 자신의 안위와 영위를 위해서 그리고 자신의 뜻을 위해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이유를 알지 못했기에 예수님을 향한 이 열렬한 그 환호가 며칠이 지나지 않아 자신의 뜻과 생각이 다르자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는 외침으로 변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 믿는 이 믿음이 나의 기도를 이루어 주기만을 바라고 또 나의 뜻을 이루어 주기를 바라는 분으로 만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럼에도 계속해서 여러분, 나의 간구와 기도하는 것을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해서 실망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나의 뜻을 정말 주님께 계속해서 아뢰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진 않습니까? 세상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 아닌 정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오신 이 예언의 뜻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누구보다 높으신 분이 스스로 겸손하게 수, 어, 하나님의 그 말씀을 순종하신 것처럼 우리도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를 낮추고 순종하는 믿음을 여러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의 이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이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이유를 알지 못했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물며 저희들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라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녔고 기도를 잘하고 성경을 많이 읽어서 하나님의 뜻을 다 안다라는 교만함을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 앞에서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를 그 힘쓸 때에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우리의 마음을 기뻐하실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 실로 다른 것에 있지 않습니다. 복음의 본질, 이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는 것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이 땅에 이루어진 놀라운 은혜의 구원이 이루어진 것처럼 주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 우리도 세상에서 밀알이 되어 죽어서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욕심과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성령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이제 십이 장의 마지막 단락인데요. 삼십칠 절부터 마지막 오십 절까지는 예수님의 교훈을 들은 유대인들이 어, 예수님을 믿지 않고 배척한 것에 대한 요한의 신학적 해설과 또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자, 하나님과 자신의 동등성을 말씀하시며 자신의 사명을 선언하시면서 모든 사람을 향하여 정말 믿음을 촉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믿음을 촉구하고 계신 것에 유대인들과 같이 세상을, 세상의 영광을 우리가 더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진실로 우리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정말 날마다 누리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십이 장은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세상을 사랑하는 자의 어리석은 모습과 정말 하나님의 진실로 예배하는 자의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촉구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세상을 더 사랑할 것이냐, 아니면 나를 순전한 믿음으로 온전히 경배하고 예배할 것이냐. 여러분, 그 믿음의 말씀 속에서 우리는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 그 한 분만을 정말 바라보며 믿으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의 뜻인 정말 이 세상에서 우리가 잘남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겸손히 낮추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그리야, 그리할 때에 정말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줄 수 없는, 정말 세상이 채워, 세상으로 채울 수 없는 정말 많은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